여러분 반갑습니다. 자동차 코인입니다. <laughs> 편안한 밤 되셨죠? 예, 자도 자도 잠을 계속 자고 싶네요. 어, 여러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어, 부산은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예, 제가 날아가지 않을까 살짝 두렵긴 한데 단단히 지키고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 현재 지금 뭐 지수를 보면요, 아침에 약간의 상승으로 올리더니 재차 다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알트나 인덱스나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항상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은 이러한 지수 체크 반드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일단 뭐 제가 지금 생각하는 두 가지 상황을 말씀드릴 건데요. 당연히 뭐 올라가거나 내려간대 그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을, 예, 말씀드릴 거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어, 대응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비트코인을 일봉으로 먼저 보게 되면요. 어, 일단은 오일선을, 예, 어, 지난주 한 오 일 전에, 예, 이런 긴 양봉을 뽑아서 나 올라갈 거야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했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요. 어, 오일선 이 핑크 색깔이 위에가 지금 저항이 되고 아래 지점은 네, 십일선이 됩니다. 십일선. 십일선이 이제 오일선으로 아래로 내려왔고요. 이제 얘가 턴을 그릴 겁니다. 턴을 그려야 되는데, 어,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오일선을 올리기도 쉽지도 않고요. 예, 십일선 내리는 거는 뭐 금방 내릴 수 있습니다. 내릴 수 있는데 그 하단 지점으로 내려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되고요. 제가 봤을 때, 어, 지금의 매수 구간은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이 됩니다. 이 구간. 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네, 크게 말씀드리면 뭐 오천육백까지는 좀 그렇고요. 일단은 오천구백에서 네, 한 육천이백 정도까지, 네, 오천구백에서 육천이백 구간이, 어, 일 차, 이 차 매수 구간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삼 차는 혹시 하락을 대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얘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예, 이십일선이 지금 아래로 내려오고 있어요. 근데 육십일선에 아직 이렇게 내려오기까지 제가 봤을 때, 어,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그림은, 예, 거의 나올, 나올 확률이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 이십일선이 육십일선까지 내려오기까지는 제가 봤을 때 하루 한 삼 일에서 한 사 일 정도, 네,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뭐 오일선은 지금 올라갈 겁니다. 예, 내일도 약간 올라갈 건데 아마 오일선을 위로 올라타야지 상승 흐름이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예, 이러한 박스권에서, 예, 등락을 좀 더 반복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어, 현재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저는 재차, 예, 약간 하락을 주고 다시 올라가야 되는 느낌인데, 지금 이 바닥을 육천삼백 바닥을, 예, 열심히 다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어, 그래서 우리가 참 지금 참 애매한 것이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어, 저도 그거를 이제 뭐 데이터 확인하고 차트 보면서 확인하고 있는데, 어, 지금은 그래도 약간 관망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완전 상승 흐름으로 딱 올라탔을 때, 어, 우리가 제가 늘 강조하는 오 퍼센트 정도, 예, 많게는 십 퍼센트 정도 조금 덜 먹더라도, 어, 그때 타도 늦지 않다라는 말을 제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어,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예, 일단 매수 구간은 이 구간이 된다. 일, 이 차가. 혹시 모를 대비해서 아래 지점에 삼 차로 잡으시고요. 어, 그리고, 어, 이 밑바닥을 현재 다지고 있는 느낌이다 라는 생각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백사십 분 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백사십 분 봉을 보게 되면요, 이러한 추세선으로 해서 상승으로 가겠다라는 거 맞습니다. 예, 이러한 파동과 이러한 파동, 여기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횡보를 하는데, 어, 정말 아까 제가 일봉 보면서 말씀드렸지만 육천삼백 라인을, 예, 너무 잘 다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요, 어, 약간 재차 하락을 주면요, 육천삼백 라인, 예, 많게는 육천이백오십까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뭐 사실 지금 눈치 게임 같아요. 눈치 게임. 예, 애들이 어떠한, 어, 전략으로 갈지, 예, 저도 머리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뭐 지금 육십일 선이 이제 거의 다 내려왔어요. 그리고 이제 얘도 이렇게 내려와야 되거든요. 일단은 여기 올라타기가 타는 게 저는 일단은 네, 일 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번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우리가 조금만 더 지금까지 잘 기다리셨는데, 예, 부드러운 부채살로 put hands up, 이거 뭔지 잘 모르겠네. 홈플러스 같네요. <laughs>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은, 예, 이 지점을 좀 올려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지점이 십일 선 정도가 되네요. 일단 여기 육천사백, 육천사백오십 이기에 굉장히 지금, 예, 저항이 빡셉니다. 예, 빡세. 올리기가 빡세다는 말입니다. 빡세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힘들다 말입니다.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아시겠죠? 어, 이거는 바넨 차트인데요. 바넨 차트. 어, 지금 오십사 점 삼 라인 있죠. 이 라인. 이 라인을 일단 재차 올려놔야 돼요. 근데 지금 다시 오십삼 점 이구일이거든요. 오십삼 케이. 어쨌든 오십삼 라인 지지해주고, 예, 오십이 점 오 라인, 네, 이 라인, 이 라인. 예, 여기를 현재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이 라인, 이 라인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 항상 바이낸스 차트 체크하시고요. 우리가 조금, 예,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항상, 예, 체크, 체크, 체크 하시기 바래요. 예, 이더리움 한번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은 어제 이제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삼백삼십이만 원요, 맞죠? 근데 오늘 당연히, 어, 여기 보시면은 오 일간의 상승과 하루 정도 어, 밀리는 건 당연하거든요. 재차 밀리면은 여기 구간이 아마 저항이 될, 어, 지지선이 될 겁니다. 삼백십팔만 원. 아마 이 선은 지켜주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마 이더리움도 어, 앞으로 아마 괜찮게 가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이더리움 뭐 현재 좋은 흐름이에요. 어, 이더리움이 예, 어, 뭐 잘 올라가면 우리 알트들도 잘 따라가지 않겠나, 예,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튼 지금 어, 비트코인을 보면 약간의 빨간불은 들어왔지만 어, 여러분들이 참 이렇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상황에서 기다리는 것이 정말 예, 어, 지루하실 수 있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오일선과 아래 지점, 이 지점, 예, 이 지금 저항 구간이 빡세거든요. 예, 오늘 뭐 장중에 육천삼백까지 충분히 밀릴 수 있어요. 예, 밀릴 수 있고요. 어, 만약에 좀 더 하락하면은 육천이백오십까지도 예, 열어놔야 됩니다. 제가 아까 두 가지를 강조드렸습니다. 예, 이 구간에서 일, 이 차를 하시고 요 구간에서 한 삼 차, 그리고 한 오십일 케이까지 열어놔야 됩니다. 예, 오십일 케이까지 열면 이거 계산을 하게 되면은 어, 한 육천만 원 정도? 예, 육천만 원, 오천구백에서 한 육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항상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시고, 어, 제가 아까 전에도 강조사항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일선이 육십일선까지 내려오기까지는 얘가 큰 흐름이 아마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과거 차트 보면은 네, 이러한 구간을 엄청 다졌어요. 다졌으면서 한번 이렇게 뺐거든요. 이 구간을, 예, 이 구간과 이 구간을 우리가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저도 사실은 이렇게 잘 다지고, 예, 어, 한 삼 퍼센트 정도, 예, 삼, 사 퍼센트 정도 되는 이러한 양봉이 나오면은, 어, 가장 좋은 흐름인데, 어, 지금은, 예, 그렇지 못한 흐름입니다. 예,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어, 엄청나게 지금 바닥을, 예, 다지고 있는 느낌과, 그리고 재차 하락 시에 대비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어, 어느 시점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 말씀드렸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어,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미세먼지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예, 저는 자동차 코인이었습니다.